하루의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음에 잘 살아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섬기라라는 말씀의 제목을 함께 나눌 텐데요. 저 오늘 말씀 다르게 생각해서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게 하려면 섬겨라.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할 것은, 아니, 먼저 선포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잊거나 기억하거나 잊어버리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모든 걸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기억한다, 내가 너를 잊지 않겠다 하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각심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가 너를 기억하리라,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고요. 아, 하나님 나를 잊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 나에게 언제나 함께 계시는구나 걸 다시 한번 새삼 느끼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기에 앞서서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 나를 기억하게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지만, 어떤 삶을 살아야지만, 어떤 것이 있어야지만 하나님 나를 잊지 않고 기억하실까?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 다 기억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때의 삶을 살고 영생의 때의 삶을 살 때 마지막 심판 때에서 백보좌 앞에 섰을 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거 하나님 기억하신다는 거 분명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죄과와 모든 성과와 여러분들 상급받을 거 다 세세에 기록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신 그날에 다 면류관을 받을 것이고 상급을 받을 것이고 또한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에게 다 죄가를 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우리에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오늘날 우리에게 내가 너를 기억할게 하는 말씀이 무엇이 있으며 그 기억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라는 것은 이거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얘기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기억하시고 다 기록하시고 상급이 있으며 또 징계도 있습니다. 꼭 여러분 그걸 아시고 이렇게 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하나님 너를 잊지 않게 하려면 섬겨라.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 히브리서 6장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특별히 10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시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잊지 않는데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대요. 선하시대요. 불의하지 않고 공의롭대요. 공평하시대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행위와 그의 이름, 즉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요 나타낸 사랑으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섬김이 우리 안에서 드러나는 인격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오늘 성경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뭐냐면 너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그 사랑으로 섬기는 걸 말합니다. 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미 과거죠. 이미 섬겼던 것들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 지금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지 않는데요. 이 말씀을 함축적으로 말씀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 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성도를 섬긴 것은 그 사랑으로 섬겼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잊지 않겠다, 기억하겠다, 상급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와 반대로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징계가 있을 것이라는 거 마찬가지죠. 사랑하지 아니하면, 교회에서 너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다투고 시기가 질투하면 나는 그것도 잊지 않겠다 라는 거 마찬가지 그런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섬김이라는 건 교회 안에 성도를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라고 한다면 우리가 뭐 특별히 세 가지를 놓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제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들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마음에 이렇게 각인이 돼야 돼요. 각인된다는 것은 우리도 그런 것이 있잖아요. 뭔가 내 마음에 훅 하고 들어왔어요. 훅 하고 들어온 것은 내 마음에 항상 이렇게 남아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거는 두 가지 경우입니다. 원수와 내 사랑하는 사람. 좋은 것으로 기억될 때 남고요. 나쁜 것으로 기억될 때 남습니다. 좋은 것으로 기억될 때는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좋은 것으로 맺어지는 것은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서원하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 맞게 내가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사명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하나님 뜻과 함께 그 마음이 맞는 사람은 항상 기억하고 계십니다. 중간에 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중간에 듣는 말씀에서 하나님 전지전능하게 무소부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느 곳에 계시고 어떤 곳도 아시고 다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럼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우리에게서 기억한다, 잊지 않겠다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하게 나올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속에 탁 각인될 수 있는 것, 탁 이렇게 확 훅 하고 들어갈 수 있는 것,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 뜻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것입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 말씀 보게 되면요.
한나가 서원하는 기도인데요. 한나가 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아들이 없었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교회 와서 기도를 막 했어요. 심지어는 언제 이 사무엘상 1장 11절 하반절에 가게 되면 12, 13절에 가게 되면 엘리가 물어봐요. 왜 이렇게 너네 술 먹은 사람처럼 기도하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만큼 한나가 아주 이제 막 술 취한 사람처럼 막 이렇게 바람도 꼬이면서 막 열심히 기도했던 거죠. 기도했던 내용이 뭐였냐면 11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기도할 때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고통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나를 잊지 아니했다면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내 소원대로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사무엘이죠. 그러니까 한나의 기도 속에 태어난 건 사무엘인데 함께 드린 자녀가 됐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 서원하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훅 하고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이렇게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에게 훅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택하셨어요. 그러니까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하나님 뜻을 전하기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전도할 때 훅 하고 마음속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 맞아, 이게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마음에 합한 사람은 다윗이었죠. 다윗이 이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이었었죠. 훅 하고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근데 나쁘게 기억될 때가 있어요. 훅 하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널 기억하리라, 잊지 않겠다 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생각부터 떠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이슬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하지 않는 예수님의 채찍이 바로 성전을 더럽힌 자들에게 성전 정화시키를 하셨던 말씀이죠. 내 아버지 집은 기도한 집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책망할 때 마음이 안 맞는, 합당하지 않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다든지 하나님께 벗어나고 떠나는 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잊지 않으시는 거죠. 그런 자는 마지막 심판대에 서게 됩니다. 나쁘게 기억할 됩니다. 사람의 속성 중에 하나가 그것이 있습니다. 참 잘해준 사람 기억 못해요. 제가 이렇게 보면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뭐 요즘은 나쁜 남자 스타일도 좋아한다고, 나쁜 여자 스타일도 좋아한다고 그러지만 그걸 다 떠나서 정말 잘해주면요, 상대방은 기억을 못해요. 잘해준 걸 당연시처럼 받아들여요.
그 나한테 잘해준 걸 기억 못하죠. 근데 어떤 걸 기억하냐면요, 나에게 못해준 사람을 기억해요. 일부러 그래서 사람들을 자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퉁명스럽게 툭툭거려요. 왜냐하면 그만큼 신경이 쓰면 마음이 가는 거고, 마음이 오는 만큼 뭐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툭툭거리는데 그 마음에 진심이 있으면 발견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뭐 연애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밀고 당기는 경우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원수 같은 일이 있어요. 기억이 확 남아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셨지만 사람들 속에는 그게 있어요. 원수는 기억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쁜 짓 하는 사람은 기억하게, 나에게 나쁜 짓 하는 사람은 꼭 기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기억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그걸 버리고 나에게 잘해준 사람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나를 자꾸 해집고 뒤집어 놓고 나쁘게 한 사람들, 그 마귀의 습성들을 좋아해요. 기억해요. 자꾸 따라가게 되죠. 자, 이렇게 첫 번째 많은 마음이 각인되었을 때, 확 들어왔을 때, 정말 합당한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잊지 않죠. 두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러실 것 같아요. 요놈 봐라? 이럴 때 합니다. 생각하지는 못하면 요놈 봐라? 이럴 때 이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정말 목회자의 길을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걸 생각 못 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를 보고 그러실 것 같아요. 이놈 봐라, 못할 줄 알았는데 하네? 그럴 거예요. 이게 잘 못 갈 줄 알았는데 하네? 저는 많이 회개합니다. 제가 뭐 신학교 때도 그렇고 목회 초반에도 그렇고 많이 실수를 많이 했고요. 하나님과 어긋난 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일도 많이 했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일이 많죠. 그만큼 이렇게 생각하는 건 성숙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아, 요놈 봐라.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안 할 것 같은데? 안 하려고 할 것 같은데? 또 하네? 이렇게 때 아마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 내가 좀 더 도와줘야지. 내가 조금 더 해줘야지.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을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하신 일을 이해하고 실행할 때입니다. 그게 섬김이죠. 성도들끼리 서로 섬긴다는 거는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땅에 오신 것은 분명한 목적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내가 너희들 섬김 받으러 오지 않았다 그랬어요. 우리 이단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섬김 받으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본인들이 그리스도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섬김 받으러 왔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섬기러 왔다 그랬어요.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자들에게는 세족식 발을 씻겨준 것이고요. 온 인류를 향해서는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거잖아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에 걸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 제사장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섬김의 은혜의 아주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입니다. 섬기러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뜻을 이해하고 아는 사람, 제사장의 의미를 분명히 알고, 아, 예수님께서는 제물이 되어주셨던 그 제물처럼 섬기러 왔구나, 우리를 위해서 이처럼 해주기 오셨구나 라고 안다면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섬길 때 내가 섬길 수 있는 거, 내가 아무리 많은 지식이 가졌다 하더라도 부족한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거, 물질을 많이 가졌어도 가난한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거, 아이들이 교육을 위해서 주일학교 섬기는 거, 교회가 참 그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을 위해서는 많이들 섬겨요. 다음 세대가 세워져야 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은 잘 섬김이 대상이 되고 섬김을 받을 줄 알아야지 또 섬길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하셨던, 하나님 직접 하셨던 일이죠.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오셨으니까, 성육신 하셨으니까 하셨던 일을 이해하고 따라가려고 하는 애들, 이런 아이들을, 이런 사람들을 아버지 하나님께 기억하실 거예요. 오늘 그 본문이 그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내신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그 사랑을 섬겼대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기억하시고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해하지 못하고 어긋날 때입니다. 이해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에 반대적으로 이해하지 못할 텐데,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가 요한삼서에 보게 되면 섬김의 장이죠. 근데 거기 이제 사랑하는 장로 가이오가 등장하게 됩니다. 가이오는요, 범사의 형통의 축복이 있었는데요. 이 가이오는 어떤 축복이 있었냐면요, 잘 섬겼어요. 그래서 범사가 잘 되는 축복이 있었어요. 이게 범사가 잘 된다는 다른 말로 하면 형통이죠. 이 사람이 가는 거 다 형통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근데 이 요한 3서에 보게 되면 1장 그밖에 없는데, 요한 3서는 두 인물이 대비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이오와 디오드레베입니다. 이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두 사람은 함께 교회 안에 있는 한 성도였어요. 그 장로였던 것처럼, 장로 가이오가 있었던 것처럼 디오드레베도 그만큼 장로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한 교회에 있었는데 장로 가이오는 잘 섬겼어요. 왜 잘 섬겼냐면, 이 초기 교회 시대에는, 초대교회 시대에는 교회가 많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교회가 듬성듬성 세워져 있으면 이제 그때 당시에는 막 사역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시대였었어요. 사도 바울이 이제 순회 선교를 하고 있었던 것처럼, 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자꾸 순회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선교를 했었고, 그 선교할 때 그 선교에 하는 사람들이 와서 가르치고 또한 복음을 전파하는 그 장소가 회당이었는데, 회당이 이제 더 성장해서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 사람들이 모여서 하게 돼서 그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이 순회 전도자들이 있는데 가이오는 잘 섬겼던 거예요. 뭐 먹을 것도 잘 챙기고, 뭐 잠자리 잘 챙기고, 예배 처소 잘 챙기고, 또 어떻게 불편하지 않는 거 잘 섬겼겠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니 사도 바울이 아니죠. 이제 요한이 그걸 보고서 참 섬겼으니까 그를 칭찬하는 거예요, 장로 가이오. 근데요, 그에 반해서 요한 3서에 보게 되면 디오드레베가 등장해요. 근데 디오드레베는 이 교회에 오는 사람들을 오히려 내쫓은 거예요. 뭐 교회를 내쫓고 멀리하고 섬기지도 않았어요. 대접도 안 했어요. 그래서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장로 가이오라고 말하겠지만 디오드레베도 그에 버금가는 사역자이지 않았을까? 아니, 직분이지 않았을까? 왜냐, 교회를 내쫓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으니까요. 장로 가이오하고 다르게요. 그러니까 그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요한 3서 1장 9절 10절을 보게 되면 요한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맞지 아니하리라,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우리를 맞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은 요한처럼 이렇게 믿음의 사역자들을 맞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디오드레베가. 그러니까 요한이 가면 잊지 않겠다. 이것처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비방하고요, 부족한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않고 오히려 교회에서 내쫓았대요. 교회는 이처럼 가이오와 디오드레베가 두 사람이 공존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는 잘 섬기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잘 섬기지 못하고 내쫓는 사람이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 어긋난 사람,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은 그들도 하나 마찬가지로 요한이 잊지 아니하라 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두 번째 보는 것은 이것 봐라 하는 사람이죠. 이것 봐라, 못할 줄 알았는데 잘하네. 네, 가이오처럼 잘 섬기는 사람 기억할 것입니다. 이해하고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은혜, 섬김의 은혜, 그리스도 오신 목적을 알고 성도를 잘 섬기는 사람을 잊지 않을 것이고, 또 마찬가지로 이런 봐라 하고 말하지만 반대로 서서 이건 제대로 못 가네, 할 줄 알았는 놈이 못하네, 할 줄 알았더니 잘 섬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내쫓네 라고 직분자에 똑같이 장로처럼 가이오처럼 디오드레는 장로가 쓰고 있지 않지만 그만큼 내쫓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면 그 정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하고 또한 사랑을 품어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특이한 사람이죠. 왜? 특별하다는 것, 유니크하다는 것은 뭐냐면 특별하다는 것이고 독특하다는 것인데, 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 특이한 사람이에요. 독특한 사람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시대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택하셨기 때문에 특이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있었냐면 여리고 전투에 나갔을 때, 나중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 전투에 나갔을 때 그들은 여리고를 무기를 가지고 싸우지 않고서도 여리고 성만 털고 하나님이 무너뜨리셨어요. 이것처럼 특이한 사람들이에요. 당시 우리가 시대 속으로 무기를 가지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무기를 전쟁을 하지 않아요. 특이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될 때 마찬가지로 재앙 가운데 또한 이 애굽의 사람들 재앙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우리는 제사장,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간다고 해서 다 나왔어요. 그랬을 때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 애굽에서도 그 파라오의 그 권력 앞에서도 당대히 나가겠다고 말하고 데리고 나오게 되는 아주 특이한 사람이었었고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에 홍해를 건너면서 바닷물이 갈라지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 나와 그들에게 있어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데 이런 특이한 사람들에게 잊지 않은 기억하신 거 있는데 이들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실 것이다. 잊지 아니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데 민수기 이제 말씀해 보게 되면 그 성막을 이렇게 쭉 만들어서 진행하게 될 때 나팔을 불어요. 그 나팔을 불음을 통해서 이제 군인을 소집하고, 아니 진영을 이제 정비하고 소집합니다. 물론 불과 구름길도 인도하던 것이 성막을 만들고 성막을 만들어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성막을 들고 진행하게 될 때 나팔을 불게 되는데 그 나팔을 불면서 전쟁터에 나갈 때든지 모일 때든지 나팔을 불면 하나님이 너희들 것을 우리를 기억하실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를 기억할 것이다. 하나님 나를 기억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기억하십니다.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을 기억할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자들을 기억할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던 그 재생 되신 그리스도, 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 우리 알게 하시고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신 그 부활의 권세를 가진 자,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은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 사람들이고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특이하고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걸 아시고 우리 항상 말할 것입니다. 우리를 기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잊지 않음을 잊지 않고 우리에게 상 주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게 하려면 섬기라는 말씀 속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역하라, 섬기라, 성도로 섬기는 것이 예수께서 하셨던 일이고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신 일이다. 사람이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길 때 교회 안에도 그렇고요. 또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세상 밖으로 나갈 때죠. 전도지를 줄 때도 물건을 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뭐 전도용품 줄 때도 마찬가지고 또한 섬길 때도 마찬가지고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은 으뜸되기 좋아하기 때문에 동정 어림으로 줍니다. 불쌍해서 준다. 또한 이렇게 나누고 베풀 때 거기다 어떤 보답을 받기 원하죠. 나 이만큼 베풀었는데 이만큼 줘야 돼. 이건 세상 이치잖아요. 세상 이치는 그래요. 뭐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식이죠. 장례식, 결혼식, 준 만큼 받은 품앗이죠. 그것이 이제 만연되어 있는 그 세상의 모습인데 이것이 계산적인 것이 디오드레베처럼 내가 섬겼으니까 이만큼 내가 존경받아야 돼, 존중받아야 돼, 상당히 나를 알아줘야 돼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섬기는 건 섬기는 것이고 그 섬김은 사람이 기억하고 사람이 존중하고 존경하고 사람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는 것. 이것이 우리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게 하려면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게 하려면 섬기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잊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 오늘도 행한 모든 것들, 여러분 과거의 모든 행함 속에 섬김은 하나님 잊지 않고 기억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상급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 잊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 기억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부탁드리고 권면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잊지 않는 하나님이 기억하는 은혜 속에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혹 마음에 디오드레베처럼 으뜸되기 좋아해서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싶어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싶어하며 사람들에게 섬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얻고자 하는 자들이 있었다면 또 그 마음이 있었다면 용서해 주시고 오직 우리의 섬김에는 이 땅에는 대가가 없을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아무 것이 보답으로 오지 않지만 하나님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상급으로 우리 준비하셨다는 걸 기억하시고 알고 오늘도 기도한 자들에게 또 섬긴 자들에게 함께해 주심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섬길 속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